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천이십이 년 극동방송 사역 표어입니다. 중파 천오백육십육 킬로헤르츠, 제주 에프엠 백사 점 칠 메가헤르츠, 서귀포 에프엠 백일 점 일 메가헤르츠, 대한민국 선교중심 극동방송입니다. 에이치엘에이지 극동방송에서 열한 시를 알려드립니다.
기쁨의 소식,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가 신앙 모토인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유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도 우리와 함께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이 시간 이 말씀을 본문으로 사귐과 누림이라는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제가 제주극동방송 소망의 기도 생방송 프로그램에 사 주에 한 번씩 출연합니다. 자녀들을 위한 기도를 주제로 방송가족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실시간으로 함께 기도하는 프로그램인데 많은 기도 제목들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자녀들을 위한 기도 제목 중에 건강, 학업, 진로, 그리고 신앙생활에 대한 기도 제목들은 많이 담겨 있지만 만남에 관한 제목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 땅에서 사는 우리 인생은 만남의 연속입니다. 친구도 만나고 스승도 만나고 동료도 만나고 이웃도 만나고 배우자도 만나고 이런 만남 속에서 우리의 삶은 얻는 것도 있고 잃는 것도 있습니다. 성도의 믿음에서는 더욱더 만남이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은 믿음 생활의 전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믿음 생활에서의 만남은 세상의 만남과 본질적으로 구별됩니다. 세상 삶에서의 만남에는 희노애락, 즉 기쁨과 화남, 슬픔과 즐거움이 복합되어 있지만 그리스도와의 만남에는 오직 사귐과 누림이라고 하는 선한 것만 있다는 것입니다. 좀 더 깊게 살펴본다면 첫째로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사귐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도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 신앙의 선배들인 사도들이 그 전하는 복음은 그들이 보고 들은 생생한 간증입니다. 일 절, 이 절에서 반복되어 강조되는 보고 들은 간증은 복음의 진실성을 강조할 뿐만 아니라 이 복음을 전해 듣는 모든 성도들도 똑같은 살아있는 간증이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 살아있는 간증의 핵심은 바로 사귐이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귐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서 이루어지는 영적 교통을 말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는 교통이 바로 사귐이고 이 사귐의 조건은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 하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생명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어야 사귐이 이루어집니다. 사귐이 있어야 함께 공유하게 됩니다. 때문에 사귐이라고 하는 코이노노스, 이 말은 동반자, 참여자라는 뜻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도들과 성도들과 사귐을 이루기 위하여 성육신하셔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화목제물로 드려졌습니다. 그리하여 전에 멀리 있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 둘로 그리스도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화목하심을 받은 여러분, 십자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도는 하나님과 사귐을 허락받았습니다. 이 생명의 사귐을 소중하게 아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그리스도와의 사귐은 충분히 누려야 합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사귐의 핵심은 바로 누리는 것입니다. 믿음을 입으로 시인하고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찬양의 자리로 나아가시지만 아직도 마음의 생각에, 얼굴에 코로나라 하는 어두운 구름이 덮여 있음은 무엇 때문입니까? 주님과 성도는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저 하늘 높이 멀리 떨어져 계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사귐은 성삼위일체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있는 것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와 보혜사 성령님과의 사귐을 마음껏 누리십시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으로 우리 연약한 믿음에 공포감을 조장하는 이단을 물리치십시오. 예수님은 단지 인간의 삶의 모범을 보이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역사적인 성인뿐이라고 가르치는 인본주의 죽은 껍데기들은 벗어버리십시오. 율법주의 중압감과 두려움을, 기복주의 현실 논리의 무력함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뜨려 버리십시오. 포도나무의 가지가 되어 그리스도와 사귐을 이룬 여러분에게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사귐과 누림을 마음껏 소유하시고 사용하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와의 사귐 안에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리스도와의 사귐을 누리면서 열매를 많이 맺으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 아멘.
기쁨의 소식. 지금까지 제주 노형로 삼백칠 다시 사 노형 일일구 사거리에 위치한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말씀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공육사 칠사칠 구공사구 칠백사십칠 국에 구천사십구 번 제주 반석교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